이제 전생이 수없이 많거든요. 전철에 앉아 있을 때 이렇게 쭉 보면은 가장 그 사람을 지금 현생과 관련돼서 상징적인 장면들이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 만약에 20명이면 20명이 그 뒤에 그 전생들이 쭉 보인다든지 이제 그런 얕은 나로 수천 수만 년 살아오면서 온 마음이 늘 경계하고 긴장돼 있어. 온 몸이 다 사실은 긴장돼 있어. 그거는 마치 전쟁 같은 삶을 살아서 실제로 이를 보면 세포들이 진짜 갑옷 입고 투구 쓰고 창 들고 방패 든 것처럼 그러면서 귀신이나 이런 것에도 오염돼 있고 온 마음이 온 몸이 그렇게 이제 긴장돼 있는 거야. 그걸 풀어주는 것이 전생치유예요. 그걸 이렇게 풀어주고 나면은 실제로 세포 모습을 보면 세포들이 막 이래 있다가 늘어나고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기통이 되면 우선 몸이 살아나. 몸이 건강해져요. 왜냐면 내 몸에 기본적인 생명 기능이 있잖아요. 그 생명 이 기능은 깊은 나의 영역이야. 깊은 내가 살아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음이 안정을 찾아요. 자기가 오해하고 살았구나 하는 그런 매듭들이 많이 풀려요. 삶이 그리 되니까 몸이 내가 지금보다 좀 건강해지고, 내 마음이 지금보다 고요하고 편안해지고, 여기서 구체적으로 그걸 이제 확인하고 체험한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거는 그냥 명백한 일이니까. 기통이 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인데 이 온몸이 손끝 발끝까지 빛으로 채워졌을 때 기통이라고 하는 거거든. 머리 위에 하늘 동그라미가 이렇게 생겼잖아. 여기에 그림자 같은 게 있어요. 가능태로. 이건 뭐냐면 하늘 기운을 받는 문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정수리 부분, 이걸 백회라고 해요. 이건 우주와의 연결선이에요. 상단전 안에 머리 가장 깊은 곳에 이제 송과치가 있어. 송과치. 그거는 하늘과 우주와 이 세상과 교신하는 안테나 역할을 해요. 깊은 눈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요. 그 깊은 눈 역할을 하거든. 그게 불이 들어와 있어, 갓난애기들은. 그리고 이제 중단전, 이제 하단전, 하단전 같은 경우에 이 단전이 하늘 기운을 받는 장치예요. 이게 90도로 펼쳐져 있어. 하늘 기운을 받을 수 있게 각도로 갖는 아이들이. 그런 형태로 태어나는 거예요. 태어나는데 이게 우리 나이로 한 4, 4살 되는 기간 동안에 하늘 동그라미 이 가능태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서 하늘과의 접속이 거의 단절된 형태로. 그 다음에 이 백회가 이제 정수리 부분이 딱딱해져, 딱 닫혀버려요. 그러면서 우주와의 연결선이 끊어져 버려요. 그 다음에 이 송과체에 불이 꺼져 버려요. 밑에 있는 이 단전 있잖아요. 단전이 90도에서 그냥 접혀져 버려요. 4, 4살 되면서. 그리고 이 갓난 애기들은 이 당연히 기운의 중심이 이 배꼽 아래에 여기 단전에 있어요. 그 기운의 중심이 배꼽 위로 올라가 버려요. 언어를 배우고 세상을 알면서 얕은 머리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에고가 생김으로 해가지고 나와 너로 분리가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한테 갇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단절된 존재로 되는 거죠. 그거는 논으로 치면 완전 논에 물길이 끊어진 상태로 살다가 죽는 거죠. 에고가 형성되면서 기운의 중심이 배꼽 위로 올라가요. 배꼽 위로 올라간다는 것은 몸이 닫혀가는 거라고 보면 돼요. 몸이 닫혀간다는 것은 생명력이 마이너스 상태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는 절을 권해요. 절을. 절은 온몸으로 하는 단전호흡이고, 닫혀가던, 그래서 기운의 중심이 위로 떠가던 몸을 열어가지고 배꼽 아래로 내려가게 하는 아주 유용한 운동이고, 좌우 상하 균형을 잡아주는 완벽한 균형 운동이에요. 하늘 명절 학교를 잘 해라. 하늘 명절, 명상과 절이 나를 깨어나게 하고 우리 온몸의 세포가 기운상으로 열려. 그러는 과정에서 하단전, 중단전, 상단이 점점 연결어가고 송과체에 불이 들어오고 백회가 열리고 하늘 동그라미가 이리 떠서 하늘과 접속하는 게 여기서 말하는 기통. 단절된 존재로 살아가다가 원래 설계된 대로 우주와 하늘의 일원으로 연결된 존재로 복원된다는 면에서 이제 기통은 대단한 의미가 있죠. 그걸 혼자서 하지 않고 어우러져서 해라. 그래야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경험을 공유하고. 명상을 우리는 이제 집중 명상과 생활 명상으로 이야기해요. 집중 명상은 코끝 앞 허공 깊은 곳을 생각도 상상도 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것. 쉬울 것 같은데 안 쉬워요. 생각이 떠오르고 생각이 떠오르고 그러거든. 얕은 나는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수천 수만 년간을 끊임없이 생각을 했었거든. 제일 중요한 게 마음의 열린 정도. 연다는 것은 나를 비운다는 이야기거든. 얕은 나를 얼마나 비울 수 있느냐. 그런 실제로 나중에 명상이 깊어지면 잠시 앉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한 시간이 지나갔다거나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집중 명상.
생활명상은 생활하는 가운데 나의 에너지를 누가 쓰는지를 알아차려주는 것. 여태까지는 누가 썼어? 얕은 내가 썼잖아요. 마음대로 썼는데 그걸 이제 알아차려주는 것만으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 가령 뭐 이제 뭐 화나고 짜증내고 뭐 막 감정이 뭐 우울하고 뭐 이렇게 감정의 소용돌이를 쳤다. 얕은 나잖아요. 옳고 그렇고 좋고 나쁘고 맞고 틀리고 촘촘하게 건물을 쳐놔니까 매사 걸리는 거죠. 매사 걸리니까 그 감정 속에서 그냥 소용돌이 속에 빠져가지고 에너지를 그냥 무한대로 써버리는 거예요. 지나간 것 같고 못 놓고 막 힘들어하고 또 뭐 이렇게 가면 내가 뭐 내 노후가 어쩌고 저쩌고 뭐 내 가족 어떻게 먹여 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지 않은 미래 땡겨서 자다가도 막 이렇게 식은땀 흘리고 막 손에 땀이 나고 바들바들 뜨는 그는 누구냐? 얕은 나잖아. 근데 이제 내가 연결된 존재로 나의 본모습 찾아가면서 내 안에 내가 깨어나는 거지. 그러면 마음이 지극히 고요하고 편안해져요. 편안해지고 진짜 우리 가슴에 기쁨과 사랑과 감사가 자리 잡게 돼. 그럼 나를 둘러싸는 기운 자체가 변해. 깊은 나는 지나간 일들이 다 이유가 있어서 일어났던 일이고 지금 현재 내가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 100점이라는 걸 이해를 해요. 진짜 나는 욕심 부릴 이유가 없지. 왜냐하면 내게 필요한 게 다 있다는 것을 아는데. 일을 처리하는데 10 정도가 필요하다면 얕은 나한테 맡겨놔버리면 이게 감정을 여기 붙여버리니까 100이나 1000을 쓰거든. 그걸 알아차려주는 거지. 알아차려주고 알아차려주고 알아차려주면 얕은 나가 주춤주춤해지. 그러면서 자기가 완전 무제한으로 쓰던 그 에너지가 이제 세이브돼서 깊은 나에게 에너지가 넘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게 점점 강화되잖아. 강화되면은 처음에 안 되던 게 나중에 되어져요. 이게 생활명상. 기통이라는 것은 기경팔맥, 그 다음에 십이경락, 세포까지 쭉 열어버리는, 그래서 이제 기운의 고속도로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렇게 뚫려버리니까 온몸의 기혈순환이 잘 되고 균형과 조화가 일어나고 원래 설계된 모습처럼 나의 안에 생명력이 살아나게 되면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 가령 전생을 본다거나 몸속을 본다거나 귀신을 본다거나 뭐 우주를 본다거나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세포 같은 것을 완전 LED 화면처럼 본다거나 그 정도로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그런 존재예요. 여기 하늘 동그라미에서는 이제 명상하면서 이제 공유를 하는 시간이 있어요. 내 걸 니한테 준다, 내가 널 치료해 준다가 아니라 공유하면서 놀라운 경험들을 해요. 공명이 일어난다니까, 공명이. 진짜 귀한 것들은 공유를 하는 거거든. 공유를 하면 그게 더 풍부해져요. 사랑도 그런 것이고 기쁨도 그런 것이고 공유할수록 이 공명 현상이 일어나.
기운 그 자체는 속성이 사랑이에요. 날 채우고 자연스럽게 퍼져나가서 주변을 어루만지고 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사랑은 망가진 것을 복원을 시켜요. 비뚤어진 것을 바로잡아. 또 사랑은 오염된 것을 정화를 시켜요. 그리고 사랑은 불완전한 것을 완전하게 만들어요. 또 사랑은 생명력을 고양시켜요. 모든 존재가 이 하늘의 사랑 먹고 존재하는 거예요. 천지지간에 그 사랑이 충만한 거예요. 몇천 년 전에도, 몇백 년 전에도, 지금도 하늘 동그라미와 인연이 돼서 본인들이 이제 직접 간접 경험한, 특히 기통이 돼서 어떤 능력들이 생기는 것 있잖아요. 그것이 나의 개인적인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는데 그건 짧은 생각이다. 그게 공공재다, 공공재. 하늘이 쓰려고 내게 먼저 줬을 수도 있다. 먼저 깨어나는 사람들을 선각자로 한다면 선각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의 경험과 나에게 새로 생긴 그 능력들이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라. 내가 빛이고 사랑이고 하늘이다. 그 하늘이 나의 핀이다. 그걸 알아차려라. 그러려면 깨어나라. 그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돕겠습니다.